할렐루야, 반갑습니다. 3월 1일 수요일 모닝브레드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 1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미가 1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 버리고 그 기초를 드러내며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아멘. 미가가 활동했던 시대는 이사야 그리고 아모스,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대입니다. 그 시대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이스라엘이 아주 혼란스러운 시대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운명은 풍전등화와 같이 위험한 상황이었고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리고 다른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목전까지 차 있는 그 심판, 이스라엘이 앞으로 받게 될 그 심판에 대해서 예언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도 우리가 읽어보면 이스라엘이 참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7절에 그들이 지은 죄는 음행, 그리고 우상의 목상, 그리고 기생, 음란에 관한 것이죠. 이 세 가지 죄 때문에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루 이틀 이런 죄를 지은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도 오랜 세월 동안 이런 죄들을 반복하고 회개하고 반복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 죄가 꼭 이스라엘 백성들의 습성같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이 왜 이랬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셨다고 생각하는 그런 선민의식이 있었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지 않으셨다는 과거의 기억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성경의 여러 곳에서도 말씀하시죠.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온데간데 없이 씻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죄에 대한 값은, 대가는 반드시 물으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죄를 짓는 것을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 마음으로 누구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시기하며 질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에서 벗어나십시오. 우리가 영원히 살 것 같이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범죄하고 또 이런 삶을 반복하는 것이지만 잊지 않아야 할 것은 언젠가 우리는 죽습니다. 그리고 죽은 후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판이 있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천년만년 영원히 살 것 같이 그렇게 방자하게 살아가는 마치 불신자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이제부터라도 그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죄들에 대해서 반드시 대가를 치르시고 그 죄의 값을 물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미가와 그리고 다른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셨던 이스라엘의 심판을 이루셨습니다. 심판을 행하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심판을 행하셨다면 우리 개인에게도 그렇게 심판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지 않고, 여러분 오늘 하루 죄에 대해 심상히 여기지 않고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묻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주님께서 우리를 언제 부르실지 모른다는 그 사실 또한 잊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가 죄를 짓고 아버지 앞에 회개하고 죄를 짓고 또 회개하는 삶을 반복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바로 물으시지 않으니까 우리는 꼭 그 죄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생각하는 그런 바보 같은 생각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다 기억하고 계시고 그 죄를 심상히 여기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생각하고 그 사람을 정죄하고 시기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이 죄의 무서움, 죄에 대한 대가가 무엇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오늘 하루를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 앞에 죄를 쌓는 것이 아니라 순종을 쌓아가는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 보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내 주의 보혈을 정하고 정하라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며 힘 주시고 내 주함을
다시 고백할까요? 약하고 추해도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며 힘 주시고 내 주함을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목소리 높여 고백하겠습니다. 날 오라 하심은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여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내가 주께로,
씻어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